제주도에서 갈치구이나 조림을 꼭 먹어봐야 할 대표 메뉴인데요. 갈치구이 맛집 제주예찬에 다녀왔습니다. 갈치구이와 갈치조림 한 상을 3인, 2인으로 주문했고요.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좋아할 다양한 메뉴 구성이 장점입니다. 한 상에는 돔베고기와 떡갈비가 포함되어 아이들 줄 반찬들도 많고요. 동문시장에서 볼 수 있는 은갈치도 이렇게 편하게 맛볼 수가 있죠. 이렇게 큰 은갈치를 집에서 구워 먹는 건 생각만 해도 아찔한데요. 생선 가시까지 이렇게 손질을 해주기 때문에 먹기 편리합니다. 은갈치구이는 3인 한 상이고 이건 은갈치조림 2인 한 상입니다. 메인 요리 외에도 맛좋고 정갈한 밑반찬들과 아까 보여드린 돔베고기, 떡갈비의 샐러드, 고추장찌개, 간장게장까지 메인 외에도 음식이 하나하나 맛있었네요. 처음에 비싸게 느껴지던 가격이 음식 나오는 거 보니까 전혀 돈 안 아깝고 잘 왔다 싶더군요. 제주도 은갈치구이 정말 감탄하며 먹었고요. 은갈치조림도 양념 하나하나 다 너무 맛있었어요. 제주예찬은 공항 근처이니 가기 전에 꼭 은갈치는 먹어보고 가세요. 예약도 꼭 필수로 하고 가시길 바랍니다.